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주님께 경배드리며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는 이 세상 가장 낮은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기에 아무도 주님을 영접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으니 우리가 이 시간 겸허한 마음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를 영접합니다.
주님.
저희들도 동방 박사들처럼 귀한 예물을 드릴 수 있는 준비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영생을 얻은 저희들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잃고 무감각하고 열정 없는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죽어가는 영혼들을 건져내서 성전의 빈자리를 채우라 하시는데도 사명을 감당치 못했습니다.
아멘.
주님의 명령대로 행하지 못한 불충과 연약한 믿음을 용서하옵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라 하신 주님, 우리가 눈 뜨고 보는 이 세상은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인해 불안, 고통, 두려움에 있사오니 상처난 심령을 고쳐주시고 지친 영혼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새로운 세계, 믿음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를 게을리합니다. 기도하면 주님께서는 아무리 어려운 것이라도 회복시켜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확신 갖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 나라를 굽어 살피사 잘못된 것들에 간섭하셔 바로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펼쳐져 주님께 영광되는 대한민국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 주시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실 때 성령 충만함을 입어 넘치는 은혜로 성도들 모두가 은혜를 듬뿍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목사님의 목회를 돕는 전도사님과 사모님께도 성령 충만을 덧입혀 주옵소서. 성가대와 반주자의 믿음으로 드리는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해 수고한 손길들을 복되게 하옵소서. 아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